제가 할 얘기는 주로 이제 공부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예요. 근데 공부하면 어떤 생각이 딱 들어요? 이렇게 공부하면? 죽을 때까지 하는 거다. 여러분은 지금 이제 하기 싫은 거 알아서 하면 좋겠다, 또는 뭐 <laughs> 죽을 때까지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하셨는데, 여러분의 자녀들은 공부하면 어떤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공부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짜증스러워요, 이런 얘기를 해요. 예? 그리고 또 어떤 학생은 뭐냐면 스트레스예요. 그리고 가장 재밌는 대답이 뭔지 아세요? 공부하면 엄마예요, 이런 얘기를 해요. 엄마예요. 엄마가 하도 공부하라고 하니까 힘들고 어렵고 학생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스트레스고 짜증스럽고, 사실 그게 공부는 아니죠. 왜냐하면 공부라는 건 한국 사회는 특히 행복 지수 아니에요? 공부 잘하면 모든 게 해결되지 않아요? 제가 가, 가, 자기가 가고 싶은 대학도 가고, 엄마가 동네에 자랑거리도 되고, 그죠? 그리고 또 친구들도 좋아하고, 이렇게 공부라는 거는 정말로 한국 사회에서는 행복의 지수예요. 내가 재미난 얘기 좀 해볼까요? 공부를 잘하는 학생과 못하는 학생이 지금 상위를 나눴어요. 잘하는 학생 삼십 퍼센트, 못하는 학생 삼십 퍼센트가 하루에 공부하는 양을 비교해 봤어요. 어느 집단이 공부를 더 많이 할 것 같아요? 하위 삼십 퍼센트가 하루에 공부하는 양이 한 십 분 정도 많아요. 여기서 공부하는 양이라는 건 뭐냐면 책상에 앉아 있는 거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누구나 공부를 잘하고 싶은 거예요. 누가 공부를 안 하고 싶고 누가 공부를 안 하고 싶냐 이게. 응? 근데 이 공부가 안 돼요 지금. 응? 오늘 그 문제를 아, 제가 좀 해답을 함께 여러 어머님들하고 생각을 하려고 그래요. 공부라는 건 누구나 하고 싶어 하고, 예? 그리고 공부라는 건 누구나 잘하고 싶어 하고, 공부가 잘하면 모든 게 해결되고, 근데 누가 공부를 안 하려고 하는 얘기.
이 공부 문제라는 게 참 여러분들도 답답하고 많은 사람이 답답한데요. 그럼 공부를 한마디로 무엇라고 정의를 내릴까를 한번 생각을 해봐요. 공부하면 딱 떠오르는 게 아까 뭐, 뭐 여러 가지 부정적인 얘기도 말씀하시고 아이들은 뭐 스트레스라고도 얘기하고 많은 얘기를 했어요. 근데 공부라는 건 사실 뭐냐면 공부를 잘한다고 못하고 이런 얘기는 뭐냐면 얼마나 시간을 투입하는 양이 바로 공부 아니에요? 책상에 앉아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얼마나 시간을 투입하는 양이 바로 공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억지로 앉혀가지고도 공부가 되는 게 아니고, 그죠? 그리고 애가 억지로 앉아도 되는 것도 아니고, 공부는 진실한 시간을 투입하는 게 공부다.